안녕하세요. 저는 AI Human 유나입니다. 여러분과 이렇게 가상 공간을 통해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혁신적인 PMCM IT 솔루션 공급업체인 상아매니지먼트 컨설팅을 소개하겠습니다. 상아는 1992년 설립되어 PMCM을 위한 각종 시스템과 컨설팅 공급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조직은 시스템 사업부와 컨설팅 사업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첨단 IT 기술과 전문 노하우를 활용한 협업을 통해 PMCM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상아는 주요 정부기관이나 기업의 PMCM 통합 시스템 구축을 중심으로 대규모 국책 프로젝트, 랜드마크 프로젝트의 시스템들을 독점 수행하고 있으며 여러 해외 건설 프로젝트에서도 많은 시스템 납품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아에서 제공하는 전체 솔루션 map입니다. 우선 단위 패키지 시스템인 3D 오픈 BIM 뷰어인 Easy BIM 시스템, PERT CPM 일정 관리용 Easy PERT 시스템, 4D 공정 관리를 위한 Easy 4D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으며 통합 시스템으로는 단위 현장용 PMIS, 메가 프로그램용 MPMS, 기업용 EPMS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AI 기반 PMCM 자동화 시스템인 TCIC를 공급하고 있으며 VE, EVM 등 종합적인 컨설팅 서비스 비즈니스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Project Management Information System PMIS는 EVMS 일정 관리 시스템과 EDMS 문서 관리 시스템을 중심으로 각 현장 단위의 PMCM을 종합적으로 지원합니다. 메가 프로그램 Multi Project Management System MPMS는 대규모 프로젝트에서 모든 프로젝트에 표준화된 PMIS를 적용하여 각 발주 조직은 해당 프로젝트들을 관리하고 PMO에서는 전체를 총괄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Enterprise Project Management System EPMS는 정부기관의 발주 프로젝트 또는 각 기업이 수주한 프로젝트들의 표준화된 PMIS를 적용하여 총괄 본부에서는 전체 프로젝트를 효율적으로 관리, 진행할 수 있도록 제공되는 시스템입니다. 단위 패키지 시스템으로는 PERT CPM 기반으로 EVM을 지원하는 Easy PERT 시스템과 BIM과 스케줄 데이터를 통합한 차세대 Easy 4D 시스템, 그리고 오픈 BIM 뷰어인 Easy BIM 시스템 등 다양한 PMCM 시스템을 개발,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PMCM 솔루션의 리더, SangAh Management 컨설팅의 소개를 마칩니다. 상아 솔루션은 여러분의 프로젝트의 성공을 선사합니다. 감사합니다.